새콤달콤 양념이랑 너무 잘 어울려.
오, 쫄깃쫄깃 매콤한 게 입맛 도네.
특제 소스가 신의 한 수네.
와, 진짜 밥도둑이네. 정말 최고예요.
이거 진짜 밥도둑입니다. 보세요. 밥 위에 한 스푼만 얹어서 쓱쓱 비비기만 하면 음, 우와, 비단가리비의 풍미가 진짜 대박입니다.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.
그냥 가리비 아닙니다. 일 년에 딱 한 번만 나오는 비싸기로 유명한 백 퍼센트 비단 가리비. 껍질 제거 깔끔, 세척도 깔끔, 선도 높은 신선 비단 가리비에 매콤 새콤 특제 소스 부어 일일이 한 통씩 간편 소포장. 추가 조리 없이도 밥에 채소 올리고 비단 가리비 올리면 비빔밥 끝내주죠. 소면 삶아서 순살 비단 가리비 무침 올려 비빔국수도 일품. 미나리만 넣으면 향긋한 비단 가리비 무침 밥 반찬으로 최고죠.
은근히 무침 양념이 맛이 잘 안 나는데 진짜 맛있게 무쳐놨네요. 밥도둑이에요, 밥도둑.
모래 씹느라 산더미 같은 껍데기 버리느라 고생하지 마세요. 그 비싼 비단 가리비를 다 세척해서 심지어 양념 다 해서 무쳐서 드립니다. 밥만 있으면 그냥 반찬 걱정 끝입니다. 씹을 때마다 육즙이 팍! 비단 가리비 이번 기회에 많이 많이 드세요.
바쁠 때 뜨거운 밥에 비단 가리비 무침만 올려 비벼 먹어도 영양 건강식, 비빔국수에 무쳐 먹어도 일품이죠.
귀한 비단가리비 요즘 제철이라 너무 맛있어요. 육즙도 향도 아주 상급이네요.
요리 자신 없던 분도 다 무쳐서 보내드리니까 간편하게 상차림 뚝딱! 비싼 외식하지 않아도 온 가족 푸짐! 아빠 술안주로도 너무 좋죠.
그냥 가리비보다 비단 가리비가 훨 맛있더라고요. 무침도 먹고 탕도 먹고 정말 푸짐하네요.
먹기 좋은 소포장이라서 캠핑 나들이 여행 가서도 간편하게.
이름처럼 밥도둑 순살 비단 가리비 무침. 오늘 구매 고객 전원 순살 비단 가리비 백 마리 더 드립니다.
탕, 찌개, 솥밥도 마음껏 해드세요. 무침도 드리고 순살도 따로 드리니까 훨씬 다양하게 드시겠죠?
비단 가리비 무침. 양념이 다 되어 있어서 너무 편해요. 순살 백 마리까지 더 줘서 탕도 해 먹고 너무 좋네요.
한국인증 농수식품 사업단 직수매 제철 비단 가리비가 핵폭탄급으로 와장창! 밥도둑 순살 비단 가리비 무침 대용량 한 통, 두 통, 세 통 끝이 아닙니다. 오늘 주문 고객 전원 순살 비단 가리비 백 마리를 더 공짜로 드립니다. 비단 가리비 버터구이도 해먹고 솥밥을 지어도 일품, 해물탕도 good! 다 해먹는 즐거움. 비단 가리비 무침 세 통과 순살 비단 가리비 백 마리나 더 기저가 삼만 구천구백 원에 지금 빨리 받아서 드셔보세요.